모든 전작물에 거의 가능한 제가 제품 두 가지 소개해 드릴 건데, 제가 광고했던 것 중에서 자꾸 추가적으로 계속 자발적으로 올려드린다고 계속 올려드리는 제품 있죠. 너무 좋으니까 계속 올려드리는 거예요. 광고가 아니란 말이에요. 광고했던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무조건 써야 되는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장마가 돼갖고 고온 다습해지면 작물이 병이 많이 드는데 그때 가서 이제 막 고치려고 약을 쓰시는데 그때는 늦어요. 안 됩니다. 해보면 병, 각종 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영양제하고 살균제를 줄 건데 미리 예방을 해야 됩니다. 날씨가 좋을 때 햇빛이 바짝 이렇게 떴을 때, 바짝 말라 있을 때 바닥이, 그럴 때 이걸 딱 주면은 쫙 머금습니다. 그래서 클린그로가 고농축 해주 추출물이라서 유익균이 병원균의 그런 서식을 억제해 주고요. 이 클린그로 세레스는요, 뿌리 침지해서 모종 심으실 때 모든 작물에다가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그냥 이렇게 위에다가 뿌려주는 거, 옆면 시비, 뭐 옆에다가 뭐 조루로 물 주는 거 다 됩니다. 뿌려도 되고, 예, 옆에다 물을 줘도 되고, 수확기까지 계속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쓰게 되면 각종 그런 병에 잘 안 걸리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슈퍼광개토가 뭐가 좋냐면, 이건 유기농이에요. 이 슈퍼광개토의 장점이 뭐냐? 일단 유기농이다. 그리고 아미노산 성분이 들어있어서 작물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기 때문에 잘 자란다. 우리가 영양, 영양제 먹고 우리가 막 힘 솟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질소 인산가리가 십이, 삼, 사 비율로 들어있어서 질소가 십이, 잎성장 위에서 자라는 거에 가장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토탄 추출물이 어류 추출물로 만든 거라서 유기농이라 너무 좋고요. 그리고 속효성과 완효성 비료라서 오래가고 빨리 효과가 나타납니다. 제 전화번호 올려드릴게요. 이거 십오 킬로그램짜리도 있으니까 십오 킬로그램짜리 사서 쓰시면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 네, 이 킬로그램짜리 말고 십오 킬로그램짜리도 있어요. 슈퍼광개토가. 그걸 한번 사두시면 꽤 오래 쓰실 거고요. 이 슈퍼광개토나 이 클린그로는 토마토, 가지, 오이, 호박, 블루베리, 수박, 참외, 들깨, 옥수수, 딸기, 당귀, 미나리, 상추콩, 부추, 대파, 쪽파, 고추, 양배추, 배추, 열무까지 진짜 이 두 가지는 뭐 만능으로 웬만한 작물에다가 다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는 올해 꼭 사서 병충해 없이 풍년들 되세요. 네, 여기 뿌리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예, 뭐 한 스푼씩 이렇게 수저로 놔줘도 되고요. 예, 아니면은 그냥 뭐 뿌려줘도 됩니다. 비료를 주고 이제 물을 주면 쫙 빨려 들어갑니다. 이제 금방 녹습니다. 효과가 무시무시합니다. 쓰고 안 쓰고 차이가 많이 납니다.